춘제 연휴 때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해외 여행지였던 태국 방콕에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태국에서 납치 피해가 속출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다음 달 태국 총리가 직접 중국을 방문해 안전대책을 논의합니다. 베이징에서 배삼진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캐스팅 제의를 받고 태국에 갔다가 납치된 뒤 풀려난 중국 배우 왕신과 모델 양쩌지. 최근 대만인 8명이 태국 자유여행이라는 말에 속아 방콕에 갔다가 2명만 몸값을 주고 풀려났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모두 범죄 조직에 속아 태국에 들어갔던 건데 춘제를 맞아 태국 여행을 계획했던 중국인들의 취소도 줄을 이었습니다. 중국판 인스타그램인 샤오홍수에는 태국 관광 취소글이 이어졌고 실제 중국 최대 여행사 시트립은 이달 말까지 예약된 태국행 단체 관광은 단 한 건 12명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希望每位公民也增强防范意识，做好自我保护，凝聚合力，共同铲除网赌电诈等社会毒瘤。
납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태국 접경 지역은 보이스피싱과 온라인 사기 등을 일삼는 중국계 등 범죄 조직들의 근거지로 악명이 높습니다. 인권단체들에 따르면 범죄 조직의 중국인 약 3,000명을 비롯해 21개국 출신 6천여 명이 잡혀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범죄 조직은 납치한 인력을 콜센터 등 대규모 사기 작업장에 감금하고 범죄 행위를 강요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就中了子弹但没死，他们就让我们所有的人都到院子里边，蹲在那边，把这4个死掉的尸体，还有那7个没死的，都戴了脚铐的、手铐脚铐的放在我们。
관광객 급감의 태국 총리는 다음 달 방중에 중국 지도부와 관계기관 등을 직접 만나 안전 우려 해소책을 논의하기로 했다고 중국 매체들은 전했습니다.
Level of Thai government record high. Tourism and Sports Year 2050th anniversary of Thais.
베이징에서 연합뉴스티비 배삼진입니다.
I see a promising.